하나, 둘, 셋.
야!
오늘 아빠가 미안하다.
보여줘요. 뭘 보여줘요? 영원히. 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배다에서 대표를 맡고 있고 연출을 하고 있는 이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극단 배다에서 의도치 않게 비밀리에 활동하고 있는 암행 부대표 김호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극단 배다의 신작을 연출하게 된 연출 장한세라고 합니다.
오늘 왜 모이셨는지 아세요?
아니요, 전 잘 모르는데.
오늘 뭐 좋은 일이 있다고 네, 해서 저희가 좋은 일이 있어서 좋은 느낌으로 좋은 홍보하러 잠깐 나왔습니다.
좋은 일?
네.
야,
예.
어떤 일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극단 배다가 2017년 1월에 처음 창단을 했는데 햇수로 약 6년 되는 올해에 영등포 아트홀의 상주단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등포 문화재단과 2년 동안 함께 하기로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와!
예. <laughs>
우와, 이런 기쁜 일이.
극단 배다에 대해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극단 배다는 고깃집에 가면 고기 냄새가 배듯이 공연을 본 관객의 마음에 공연이 배었으면 하는 생각에서 배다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인간성에 대한 탐구를 이어오면서 우리가 잃어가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주위의 아픔과 고통에 공감할 수 있는 사회로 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고요. 그 고민이 짙게 배어나올 수 있는 연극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작 전에 각오 한마디씩.
극단 배다의 대표로서 꼭 골든벨을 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 오늘아, 아빠가 힘내서 다 맞춰보도록 할게.
저는 적어도 이준우 연출님보다는 많이 맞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퀴즈를 하기 전에 화이트보드를 한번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3, 2, 1. 네, 여기까지. 가산점 1점이 있습니다.
아, 또 그림 전공자
아, 미술 전공인데 지금.
아니 근데 나 너무 못 그렸어 지금. 저를 좀 빗대어서 캐릭터를 좀 그려 넣어가지고 골든벨을 울려라 라고 함성을 넣었고요.
딸 사랑하는 오늘아, 아빠가 반드시 골든벨 울리도록 해볼게.
이준우 대표님보다는 좀 퀴즈를 많이 맞추자. 네, 우리 이준우 연출님께서 꼭 화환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1등은 부대표님.
운율을 지켜주기 위해서.
문제를 내드릴게요.
잠깐, 언제였지?
컨닝하지 마세요.
당신도 확실히 아니잖아요.
아, 왠지 나 이쪽 언저리일 것 같아요.
언저리예요?
짠!
있어요?
정답은 2월 11일이에요.
야!
야!
예!
분위기나 소감이 어땠나요?
굉장히 감사하게도 정말 진심으로 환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그 약간 그 팀의 어떤 분위기가 정말 끈끈하다? 저와 서로를 뭔가 애정하는 좋은 말씀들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그래서 앞으로가 참 많이 기대가 됩니다.
좋은 말씀 뭐 어떤 게 기억나죠? 아, 왜 자꾸 컨닝하세요, 선생님.
아니,
오픈해주세요.
빠밤 빰빰 빠밤.
제일 정확한 답은 저 연출자님.
우와.
네.
영등포 아트홀에 좀 관심을 또 더 가져주세요.
저희 영등포 아트홀에 대한 소개를 좀.
맞추면 위험한데, 이거.
저 영등포 아트홀은 일단 좋은 위치에 좋은 환경의 극장인 것 같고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여기 지역 주민들에게 아주 문화 향유를 시켜주는 것 같아서 좋은 예술 활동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더불어서 저도 이제 여기서 극단 배다와 함께 작업을 하게 돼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시작하는 날짜?
네.
첫 공 날짜요?
이거 맞나?
하나, 둘, 셋. 세 분 다 틀리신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6월 30일입니다.
아, 나 30, 아, 나 쓸라고 그랬는데. 아.
언제 첫 공연이라고요?
6월 30일이요.
6월 30일.
6월 30일.
30.
많이 보러 오세요. 네.
아.
짠.
네, 세 분 다 정답입니다.
와.
와.
기획 의도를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극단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제 연출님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해변에서라는 작품은 그 1960년대 그 네빌 슈트라는 작가가 쓴 그 아포칼립스 소설인데요. 보통 이제 종말을 소재로 하는 어떤 매체들이 되게 많은데 종말을 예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역설적이게도 내일을 살아가고 또 미래를 계획하고 이런 종말의 슬픔이 더 깊고 어떤 심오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동시대적 현상과 맞물릴 수 있도록 어떤 자전적 독백 구성이라던가 이런 개인의 어떤 서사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화해서요. 지금의 어떤 현상과 그 당대의 어떤 그 종말 상황이 조금 연결돼서 바라볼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알죠. 이건 알아요.
공개해 주세요.
네, 부대표님 빼고 모두 정답입니다.
많이 오셨어요. 네. 어딥니까?
이야, 호주 멜버른입니다.
아, 호주. 아깝게 틀렸네요. 아.
멜버른임으로써 뭔가 줄 수 있는 매력이나?
뭐 이거 제가 답변하면 안 되나요? 네, 대표님 신경 좀 많이 써주세요.
아, 네네.
네. 소설 속 그 종말을 하게 되는 어떤 배경 자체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멸망을 맞이하는 그런 상황인데, 호주 멜버른 같은 경우에 어쨌든 저희가 지구상으로 제일 최남단에 있는 대도시입니다. 또 최후의 어떤 순간을 맞이하는 사람들이라는 어떤 설정이 저는 되게 이색적이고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저는 맞추겠죠, 이거는. 네. 저는 맞춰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공개!
샷.
세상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쾅 소리 한 번 없이 흐느낌으로. 네. 네.
제목을 이렇게 정해주신 이유가 혹시?
실제 이 소설이 그 T.S. 엘리엇 시인의 텅 빈 사람들이라는 시의 그 제일 마지막 구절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시작된 소설인데요. 저희 제목은 실제 그 텅 빈 사람들의 마지막 구절을 그대로 따온 어떤 제목입니다. 되게 제목으로는 저는 되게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정리하게 됐습니다.
5점을 걸고
5점 걸고.
야,
역시
막판 퀴즈를 배다로 이행시를 해주세요.
<laughs> 퀴즈예요?
퀴즈입니까?
야.
미쳐버리겠.
재미보다는 또 우리 의미를 조금 찾아서
의미를 찾나요?
배,
배.
배다의 연극은 어떤가요?
다,
다시 보고 싶은 연극이요. 또 이 극단 배다를 위해서 제가 감사합니다.
멋있다. 좋습니다, 아주. 배.
배,
배다임, 배다 아님
다,
다 이루어내겠다. 영등포와 함께. 네.
짝짝짝짝짝짝.
원래 이 부끄러운 모습을 보고 싶은 거예요.
네네. 자.
아, 그럼 제가 뭡니까? 자, 배,
배산의 무초
다.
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대표님!
아, 안타깝습니다. 네,
앞으로 배다와 함께하면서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으실까요?
요즘 그 연극계 트렌드가 또 이 배우들만 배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또 창작자들이 아주 다양한 포지션으로 참여하는데, 이준우 대표님을 한번 무대에 한번 세워보시는 게 어떻겠냐.
믿기 힘들겠지만 배우 출신 연출입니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뭘 보여줘요? 뭘 보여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뭘 보여줘요?
이행시 드렸잖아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래.
아니 잠깐만요. 근데 뭐였지 말이? 끝내버려 저주받은 내 영혼을 보내야 해 영원히.
아! 야, 목적을 이뤘습니다.
아빠가 이 정도밖에 못했다. 미안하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이걸? 뭐예요? 아, 제가 원래 잘 맞출 수 있었는데 저희 극단 대표님과 저희 장연출님의 면을 세워드리기 위해서. 네, 저희 극단 배다와 영등포 아트홀에서 새로운 신작이 올라갑니다. 6월 30일에 첫 공연이 올라가고요. 저희 새로운 신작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도 실망시켜 드리지 않도록 좋은 작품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매 부탁드립니다.
6월 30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만나요.
6월 30일 구독, 좋아요, 안녕!
알림 설정까지 안녕!